2022년 12월 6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축하드리겠습니다. 표창패와 꽃다발 전달하고요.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 바로바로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잘 나올수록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두 분께서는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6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네, 역시 표창패와 꽃다발 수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좀 카메라를 바라보실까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수상하신 분께서 자리를 좀 그대로 계시면 12월 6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표창장과 꽃다발, 네, 여러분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합니다.
그래서 시장이고 저들이 내년 예산에 매니저 웬만하면 다 만드는 거라 한번 노력을 해볼 테니까 티 장사했는데 나물 파는 걸 했는데 이번에 여기는 끝났으니까 오신 분들 그래 이야기하는데 한 3, 4일 돌아다니다가 평화시장 하는 데를 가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풀이 죽어서 이제 끝났는가 이래 싶은데 죽도시장 가니까 벌떼처럼 몰려가지고 힘내라고 감지르니까 그래가.
경상북도는 6일부터 안동씨엠파크호텔에서 2022 전통시장 상인 및 담당공무원 워크숍 개회식을 가졌다. 이번 워크숍 경북상인연합회 주관으로 7일까지 23개 시군 전통시장 상인 및
안 올라 그럽니다. 그런데 거기다 교통까지 담당을 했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오늘 개회사를 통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담당 공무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다.
오늘 이 행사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정동식 전국상인연합회장, 박용선 도의회 부의장, 엄진엽 대구경북 중소벤처기업청장 등이 참석했다.
모든 회장님들이 주축이 되고 많은 도움을 주셨기에 저희들이 이렇게 7개 시와 함께 법정단체로 우뚝 서게 된 것이 바로 2000 안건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17개 시장
이번 워크숍은 전통시장의 새로운 가치 구현 및 지역경제 지킴이로서의 상인이라는 주제로 지역 전통시장을 재조명하고 상인들의 직업의식 함양과 경영 마인드를 갖추기 위해 마련했다.
매니저를 많이 예산을 확보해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 바로 경북입니다. 원래.
이날 개회식에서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상인단체와 공무원, 민간인 등 17개의 도지사 표창을 수여했다. 또 영일 상인단체 표창은 울진바지개시장 상인회와 포항죽도시장 상가번영회가 차지했다. 이외에도 도의회의장 표창, 대구 경북 중소벤처기업청장상, 소상공인진흥공단 이사장상 및 전국상인연합회장상을 포함해 22점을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분들에게 시상했다. 이어 내년도 지역 전통시장 지원 사업에 대한 정책 설명과 함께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시군 우수사례 발표와 공유공간 조성 선진 사례에 대한 교육이 진행됐다.
특히 우리 시장에 맞는 상권 활성화란 주제로 곽주환 교수의 발표가 있었으며 최근에 출시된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사용 확대 방안에 대한 강의가 진행됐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어렵고 힘든 시기에 꿋꿋하게 헤쳐나가는 상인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린다. 라며 이번 워크숍이 상인 상호 간 화합하고 정부 정책 이해를 통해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는데 선도적으로 대응해 나가자 고 말했다. 한편 경북도는 올해 중기부 공모사업에 적극 참여해 63개 사업에 220억 원을 확보해 17개 광역시도 가운데 가장 많은 국비를 확보했다. 또 전통시장의 새로운 변화와 활력을 위해 내년 1월에 경북 전통시장 특별관을 개관할 계획이다.
지금까지 다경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경티비 영상 편집부입니다.